상상마당과 함께 뭐 해온 그 커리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. 장기하 얼굴들 첫 단공을 상상마당, 서울에 있는 상상마당에서 했었고, 작년이랑 올해에는 또 상상실현 페스티벌에서 또 헤드라이너로 이렇게 섰는데 정이 많이 든 것 같아요. 어, 이십 년 되셨다니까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같이 그냥 친구처럼 어, 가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네.
이제 스무 살이라고 이제 신나서 술 적당히 마시고 늘 몸 건강하게 지내라. 안녕. 내년에도 보자.
피덩이네요. 피덩이네요. 상상마당. 삼백 살까지. <laughs> 삼백 살까지 어, 무탈하고 행복하고 쭉쭉쭉쭉 멋있게 계속 있어주세요. 물론 저는 그 전에 죽겠죠? 하지만 <laughs> 상상마당은 어, 어, 아니, 삼천 년, 삼만 년 뒤에도 남아있어주세요. 사랑합니다, 상상마당.